고삼 역전의 시작? 엄밀히 따지면 반전은 없어요. 아이 선생님, 그 가뜩이나 자존감도 떨어지고 하는데 왜 초를 치고 그러십니까? 시작부터 동기부여를 해줘야지. 동기부여를 우리 애가 으쌰으쌰 잘하게 해주셔야지 왜 초를 치고 그러십니까? 맞아요. 맞는 내용이긴 한데, 맞는 말씀이기도 하고 한데, 저희가 이 얘기를 먼저 시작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벌써 고삼이 십팔 년, 십구 년이 돼요. 그러니까 고삼 아이들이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일단은 평범하게 아이들이 어떻게 고삼을 지내는지를 알게 된다면 우리가 그 상황이 됐을 때 좀 비껴갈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맨날 합니다. 그래서 매년 십이월 초에 기말고사가 끝나게 되면 아이들이랑 같이 하는 얘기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기말고사 이렇게 뒤로 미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겨울방학도 굉장히 짧아져 있는 그런 상태고, 그래서 지금 십이월 말인데 뭐 다행스럽긴 하나 이제 온라인 강의로 저희가 요 내용을 준비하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일단은 상황을 한번 보세요. 상황을 한번 보시고, 아, 저럴 수도 있겠구나, 많은 고삼들이 저렇게 지내, 지나가는구나 라고 판단한다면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선생님, 그 독려를 하기 위해서 강의, 어, 저 프레젠테이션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 건데, 아, 선생님 너무 하세요. 벌써 초를 치시다니. 저희가 원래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고삼이 이제 평범하게 망해가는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좀 설명을 해볼 건데, 절대로 이 강의 듣고 있는 학생들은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사실은 선생님이 아까 역전의 시작이라고 얘기했다가 바로 그 밑에 줄에 반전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반전은 있어요. 고삼 혁명이 이루어지는 학생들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가량이 나옵니다. 근데 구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이 평범한 과정을 쫓아갑니다. 꼭 기억하시고 나는 이대로 가지 않겠다 라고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일단은. 자, 일단 십이월에서 이월까지가 여기가 겨울방학인데, 겨울방학인데 이때 우리가 준비가 좀 많이 돼야겠죠? 십이, 일, 이월. 원래라면 삼 개월이어야 되고, 그 삼 개월 동안 우리가 준비할 커리큘럼들이 늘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십이월이 없습니다. 십이월이 없고 이번 주에 지금 기말고사가 끝났을 거기 때문에 아마 크리스마스랑 해가지고 이번 주는 휴식 기간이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일월, 이월 지금 팔 주 남았어요. 팔 주, 구 주, 삼월 모의고사까지 팔 주, 구 주 남았는데 아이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타-, 시기예요. 굉장히, 굉장히 열심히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때 준비를 했는데 삼월 달에 이제 삼월 초에 모의고사를 보게 될 텐데, 모의고사를 봤을 때 아이들이 돌변해요. 싹 돌변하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이씨, 어? 선생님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삼 개월, 내가 두 달, 세 달 동안 정말 열심히 했는데 점수 나오지도 않네. 에이씨, 몰라, 이씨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돼요. 뭐 사실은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과정인데 그 중에 삼 학년 시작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일, 일 학년, 이 학년 때 이제 실패를 많이 경험을 해봤을 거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한 후회도 있을 거고 아쉬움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때는 굉장히 열심히 해주는 기간이기는 해요. 기간이긴 한데 수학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다, 이 사람들아. <laughs> 삼 개월 딱 했다 그래서 내 눈에 점수가 보일 거냐? 그렇진 않아요. 근데 점수가 보이는 학생들이 있지, 신이 나는 학생들이 있지. 누구냐면 점수가 아니 잘 뭐 수능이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이거 오해입니다. 오해. 지금 우리가 지금 볼 시험은 공통 과목이 뭐 칠십육 점이 나올 거고 스물두 문항이에요. 스물두 문항이고 그 선택 과목이 이십사 점이 나올 거고, 아, 칠십사 점이죠. 여기가 이십육 점이고 여기가 이제 팔 문항이 나올 건데, 그 <laughs> 수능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스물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문제가 우리가 평소에 공부하는 기출서나 뭐 아니 평가원에서 몇 년 전에 이제 발표도 했죠. 기출문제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한다면 같은 유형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출제를 하겠다. 뭐 계속 한 이십팔 년, 이십구 년, 뭐 삼십 년 계속 되다 보니까 뭐 삼십 년까지는 아니고 지금 현재 이 문제들이 더 이상 이제 발굴이, 신유형이 발굴이 안 되다 보니까 같은 문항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굉장히 열심히 해줬을 때 성적대가 형, 형, 그 형성이 내가 눈에 보이게 형성이 되는 아이들이 누구냐면 육십 점, 오십 점에서 육십 점 나오던 아이들이 칠십 점대 후반에서 팔십 점대 초반까지가 나옵니다. 얘들은 굉장히 신나지. 뭐 사 년 전만 해도 그렇고 저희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는데 사십이 점으로 시작한 학생이 삼월 모의고사 때 칠십육 점이 나오는 거야. 신나지. 왜? 했던 문제에서 다 나오니까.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 점수대가 여기가 아니어서 그 위쪽에 형성돼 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지. 굉장히 높아요, 사실은. 이게 <laughs> 삼 개월 공부했다고 점수가 이 고득점 하는 애들, 사실은 팔십사 점이란 점수는 우리가 봤을 때 킬러 두 문제랑 준킬러 두 문제 수능 굉장히 어렵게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네 문제를 못 푸는 건데, 저희가 농담 삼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거 한 문제 맞히려면은 그거랑 같은 유형을 백 개, 이백 개 정도 풀어보면, 그리고 더 어려운 문제를 열 문제를 연달아 맞힌다? 그럼 우린 킬러를 맞힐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해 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고난도 문제들이 남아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삼 개월 기출문제 달달달달 반복했다고 해서 점수 향상폭이 크진 않죠. 근데 아이들이 대부분 애들이니까, 이게 어른들이면 또는 아주 신중한 아이들 같으면 그렇지, 긍정적으로 진취적으로 생각해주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내가 뭐 별로 한 게 없는데 저거 했다고 삼 개월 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점수가 오를 거면 수학이 수학이 아닌 거지 라고 생각해주는 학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지. 근데 있긴 있어요. 공부하다 보면 요 점수대에서 시작을 했는데도 늘 요 점수가 나오더라도 선생님 이거 제가 단단하지 못해서 그런 거겠죠? 제가 단단하지 못해서 그런 거겠죠? 저 선생님만 믿고 가요. 갑니다. 하라는 대로 다 해요. 요렇게 해주는 학생들이 있는 반면에 제가 볼 때는 팔십 퍼센트 학생들은 힘이 쭉 빠지는 거지. 여기서 삼월 달에 힘이 쭉 빠지는 거야. 어? 쭉 빠져가지고 뭐 되지도 않네. 그 다음부터 과제를 안 해. 과제를. 그 너 이거 과제 왜 안 하냐? 힘이 빠진 거야. 문제는 그 다음에 벌어지는 거야. 방학을 그렇게 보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저런 상황이거든. 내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저 생각을 하는 거, 어? 안 크네? 어? 안 커. 근데 성장판이 닫혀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나중까지 계속 같은 페이스로 가다 보면 어? 내가 크고 있었네? 뒤돌아보면 생각하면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아이들이 단순한 거지. 단, 그 잠깐, 잠깐 오르지 않은 거야. 잠깐. 그 공부를 했던 거는 계속 쌓여가고 있단 말이지. 근데 그게 눈에 안 보이는 건데. 근데 뒤로 문제가 생겨. 누가 사월 달에 모의, 모의고사 이렇게 체크할게요, 선생님이. 삼월 모의고사에서 한번 그런 경험을 하고 사월 달에는 집중도 못해. 그러니까 우리가 삼 학년 때는 이 학년 때까지는 모의고사 대비를 그렇게 진지하게 하지는 않는데 각 모의고사들마다 우리가 각 모의고사들마다 모의고사 대비 문제를 계속 내준단 말이지. 근데 삼월 달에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기출문제 풀고 막 내신 대비하고 뭐 미적분 해야 되니까 내신 대비하고 모의고사도 같이 풀어주고 막 하다가 사월 달에는 학생들은 늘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다니까. 선생님, 사월 모의고사는 문제은행이래요. 이거 저기 어? 잘, 준비 잘 안 돼도 된다고 하던데 자기가 힘드니까 짐을 내려놓기 시작하는 거지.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 사월 달에는 우리가 내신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 달을 통으로 못하는 거야. 전체적인 역량학습을 못해. 하는 애들은 해요. 하는 애들은 내신 공부를 수능 위주로 하는 거지. 어차피 내신 문제가 수능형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기출문제지 모의고사 풀어가면서 내 실력으로 내신을 보겠어. 이게 베스트인데 뭐 그 <laughs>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러지 않고 이제 학교 내신에 이렇게 매달리는 경우가 되고, 선생님 제일 많이 듣는 소리는 사월 달에 내신 대비 기간에 한 달인데, 선생님 이제 상위권들 같은 경우에는 야, 사실은 이거는 좀 너무 좀 이거는 좀 냉정하게 냉정하게 들어야 되는데, 몇, 몇 달 전에 그 이제 목동의 양정고등학교 학생이 종합 상담을 했는데 이제 내신이 사 점 일이랍니다. 사 점 일이라는데 이거 가지고 종합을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서 생기부를 보여주세요. 이 학년 때까지, 삼 학년 때는 생기, 생기부 안 나왔으니까 보여달라고 해서 받아들었는데 별반 특이점이 없어. <laughs> 별반 특이점이 없어서 할 말이 없어. 근데 얘가 이제 교과도 안 되고 수능도 준비가 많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정시도 힘든 상황이니까 종합을 하긴 해야 돼. 근데 확답을 못 하는 거야. 이 사, 그 일반계 고등학교 삼, 사 등급이 그런 등급이에요. 뭐 양정고등학교, <laughs> 휘문고등학교, 잠신고등학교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 시기에 내신 준비하는데 아이들이 수능을 대비하는 게 너무 이제 어렵다는 걸 느껴요. 겨울방학 때 벌써 느껴. 왜? 이때는 이제 고난도 사 점짜리 막 질문하면은 우리가 대처를 어떻게 하냐면, 야, 몇 번 풀어봤어? 한 번이요. 다시 해봐. 답 안 알려줘요, 잘. 그 좋은 문제 가지고 자기가 힘을 기르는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 잘 안 알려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힘이 떨어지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고난도 쪽을 하겠다고 얘기는 하지만 잘 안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오게 되면, 아니 내신 대비 기간에 내신을 삼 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시기에 시간을 많이 뺏기면 안 되기 때문에 많아야 삼 주, 적으면 이 주 만에 좀 끝내주고 우리가 평소에 하던 커리큘럼 그대로 가달라고 얘기하는데 말 안 들어요. 이제 이거 듣고 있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더 잘 알 수가 있는데 애들이 변하나요? <laughs> 애들이 변하나요? 교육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가 변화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기간에 안 바뀌어요. 저희가 이제 과외를 하기 때문에 과외를 하는데 학부모님들한테 가끔 이렇게 듣는 소리가 뭐냐면, 선생님 이제 한 달 만에 전화가 오셨어. 전화가 오셨는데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선생님 우리 애가 과외를 시작했는데 생활 습관이 안 변합니다. 제가 허허허 웃습니다. 어머니, 그 과외한다고 생활 습관이 변하진 않아요. 십칠 년, 십팔 년 동안 했던 건데 이게 변할 거면 진짜 몇 년 걸립니다. <laughs> 저희가 최대한 독려를 해서 끌고 가겠지만 본인의 이제 생활 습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최대한 노력을 하긴 하겠지만 잘 안 바뀔 겁니다. 그러나 바꾸려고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하려고 애를 쓰고 하는 건데 잘 안 변해, 애들이. 잘 안 변하지. 근데 이거 내신 대비할 때 저 씨, 이거 하라고 하면은 이 주 하라고 하면 평상시 하던 습관 그대로 우리 수능 준비하면서 내신 하자라고 항상 얘기하고 선을 딱딱 맺고 끊어주는데 잘 안 따라주지. 그러면서 한 달을 하는데 내가 제일 많이 보는 학생들은 저거야. 수학 이거 왜 안 됐어? 그러면 과학하느라 그랬다 그러고, 근데 이제 그 과학 선생님 내가 모르니까 어떻게 확인할 수가 없는데 간혹 여기서 내가 아는 영어 선생님한테 영어를 듣는 학생이 있으니까 그 영어는 좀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면 그 간혹 내가 아는 과학 선생님한테 과학을 듣다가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학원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물어보면, 야, 그 선생님들이 그래. 야, 수학하느라고 안 된다는데 그쪽은 어때? 뭐 이런 식이 되니까 결국은 이 한 달 동안에 내신 대비도 잘 안 되고 우리가 일 년 단위로 십일 개월 단위로 짰던 커리큘럼 자체도 많이 무너지고 이런 상황을 많이 보지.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 이제 문제는 시험이 사월 말에 끝나주면 참 좋겠구만. 그러니까 하늘고등학교 이런 데는 진짜 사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막 이때 봐버려. 그러니까 깔끔한 거야. 왜? 우리가 유월 평가원 대비할 때 모의고사를 스무 개 이상 풀어야 되는데 그 시간이 있는 거지. 근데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그러나 안 그러지. 오월 달에 가끔 어떻게 저렇게 하는 경우가 있지. 오월 오, 육, 칠 막 일요일 포함해가지고 시험을 쫙 벌려놓고 시험 끝나면 애들이 습관적으로, 애들 안 변한다니까. 습관적으로 내신 대비 끝나고 나면 애들이 놀잖아. 노는데 그게 한 번 놀기 시작하면 버퍼링 하는데 한 이 주가 걸리는데, 생각해봐요. 오월 칠일에 만약에 끝났다. 오월 칠일에 시험이 끝났다. 그러면 얘는 마음 다 잡고 이제 고일, 고이 때 하던 습관 그대로 공부하기 시작하면 공부 시작하게 되는 게 오월 이십일인 거예요. <laughs> 오월 이십일. 유월 평가원은 유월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 보는데 이 주 남았어. 모의고사를 내주잖아. 내가 이따 모의고사 저 그 공부법도 내가 설명을 하겠지만 미쳐버리는 거지. 이 상황이 되고 나면 아이들은 느껴. 육 평이 그렇게 끝났다. 삼월 달에 한 대 딱 맞았는데 유월 달에 한 대 또 딱 맞았어. 요 아이들은 오륙십 점이 나오다가 칠십 점대, 팔십 점대가 나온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 좌절하는 거야. 아, 공부가 너무 안 돼 있다가 수능이 너무 많은 문항이 반복적으로 출제된다는 건 알아가지고 달달달달 반복해서 문제를 풀어줘서 점수가 올라갔는데 유월 달엔 그게 아니거든. 여기 고난도 출현, 출현. 유월 달부터 고난도가 막 등장하기 시작하거든. <laughs> 막 등장. 선생님 삼, 사월 달에 상대적으로 나오긴 나오는데 상대적으로 덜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일 년 전, 육 개월 전에 계속 알람을 울리면서 지금 우리가 유월 달 평가원 시험에서 고난도 두 개, 킬러 두 개랑 준킬러 두 개 정도를 우리가 풀어내려고 한다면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늘 난리를 치는데 애들은 우리 말을 안 듣는다니까? 그래요. 여기 딱 끝나면 애들이 두 번째 띵 맞았지. 어, 어? 방학 때 했는데 되지도 않네? 내가 유월 달에 난 또 잘할 줄 알았는데 되지도 않네? 아니 근데 잘 생각해보면 한 게 없어. 별로 한 게 없이 이렇게 가요. 그 육 평 끝나고 나면 이제 칠월 달에 또 <laughs> 육 평 끝나자마자 뭐냐면 유월 달에 내신 대비. <laughs> 내신 대비 똑같은 거야. 이제 아이들이 점수대가 그래도 일 점대 중후반이나 이 점대 초반 나온 애들은 종합이나 교과를 아직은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 몰입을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성적대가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그 시기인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러지 않을 수 있다니까. 우리가 마음가짐만 똑바로 잡으면은, 아, 참 어려운 얘기긴 하다. 어려운, 너는 그렇게 하냐. 상위권들 다 그렇게 해요. 상위권들 되고 싶으면 그렇게 해야 돼. 되고 싶으면 그렇게 해야 돼. 아니 저게 말이 됩니까? 공부는 하기 싫은데 내가 좋은 성적은 받고 싶고, 이거는 도둑놈 심본 거야. 이건 안 되는 거라고 사실은.
선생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방향을 알려주는 거지. 선생들이 없으면 그런 쪽에서 스스로 학습할 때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겪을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그럼 유월 달 또 그렇게 보내요. 칠월 달에 내신 시험을 보죠. 근데 모의고사가 바로 있어. 그 다음 주에. 대비도 못해. 대비도 못하는데 이제 여름방학이 남았네. 칠월, 팔월. 여름방학이 남았는데 여기 누가 도사리고 있지? 무시무시한 놈이 도사리고 있지. 누구요? 학생부 종합을 써야 되는 애들한테 아주 치명적인 여름방학이 될 건데 누구요? 자기소개서가 있지. <laughs> 자기소개서가 작년 같은 경우만 해도 우리는 이제 다행인 게 이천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전체 문항이 이제 세 문항으로 줄고 글자 수도 삼천백 자 정도로 준대요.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만 해도 사천오백 자 합쳐가지고 문항도 일, 이, 삼, 사 번 뭐 이렇게 네 개 정도 나오고 이랬었으니까 이때 진짜로 뭐 내신 좋고 저 종합전형 준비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이 뭐야, 막 이 선생님한테 확인받고 저 선생님한테 확인받고 까이고 한 달 내내 밤새고 공부 못하고 이런 경우 너무 많이 봤으니까. 우리 벌써 몇 월이 됐죠? 구월이 됐어요. 그쵸? 구월 일, 이, 삼 중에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의 또 구월 모의고사를 볼 텐데, 아, 삼월 달, 유월 달, 구월 달 모의고사가 딱 끝나고 난 다음에 아이들은 느낍니다. 이 상태로 진행했을 때 뭘 느끼냐면, 아, 이번 수능은 망했구나 <laughs> 를 느껴요. 이번 수능은 망했구나. 선생님 두 달이나 남았잖아요. 여기가 제일 큰 문제야. 공부하지 않아. 현역 고삼들 공부하지 않아. 왜? 이쪽에서부터 유월 달부터 무시무시한 언니 오빠들이 등장하기 시작하거든. 누구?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 들어갔는데 의대나 한번 가볼까? 반수하는 애들. <laughs> 그리고 간혹 저런 애들 있지. 공부 굉장히 잘했고 수학 일 등급, 이 등급 나오고 하던 아이들이 수능 봤을 때 긴장을 하거나 뭐 기타의 다른 이유들 때문에 사, 오 등급이 나오는 경우가 부지기수니까 사실은. 그 아이들이 내가 평소에 받았던 모의고사 점수보다 형편없이 낮은 점수를 받았을 때 재수를 택하게 되는데 그 뭐 재수 성공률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상위권에 그 무시무시한 애들은 성공을 합니다. 사실은 자기 점수만 유지해도 성공하는 거니까 걔들 같은 경우에는. 그 무시무시한 애들이 들어오면 이때부터는 등급이 떨어지기 시작해. 간혹 선생님이 이 얘기를 하면 학부모님들께서 간혹 저러실 때가 있어. 언제가 있냐면, 그럼 우리 애는 계속 점수가 떨어지겠네요. 그거 다 눈에 뻔하는데 공부를 왜 시킵니까? 그 뜻이 아니에요. 그 뜻이 아닙니다. 이런 무시무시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정면 돌파할 것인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선생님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선생님은 그렇게 비관적인 사람이 아니거든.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고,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 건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순간순간에 좀 최선을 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만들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알아야 거기에서 내가 실수하지 않을 테니까. 무슨 말인지 돼요? 무슨 말인지. 음. 근데 선생님 지금 요 얘기 하고 있었는데 시월, 십일월 요때가 문제인데, 이때는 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미쳐 날뜁니다. 구월달 평가원 끝나고 시월, 십일월 한 사십오 일 정도를 아 정말 힘들어요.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울어요. 왜? 같은 이유야. 공부는 해야 되는데 공부가 너무 하기 싫으니까 울어. 너무 하기 싫고 하니까 울어, 상위권들. 그나마 우는 애들은 나는 다행이라고 생각해. 왜? 울면서 학원에 와가지고 선생님 저 멘탈 좀 잡아주세요, 이런 학생들 많으니까. 그럼 제시를 합니다. 물론 내 방법이 다 맞는 방법은 아니겠지만 제시를 하고 같이 안고 가려고 최, 최대한 연착륙시키려고 애를 쓰는데, 문제는 누구냐면 말을 안 해. 말을 안 하는 학생들이야. 내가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게 선생 눈에는 보이는데, 힘이 느껴지는데, 근데 그러면 선생이 저러겠냐? 야, 시월, 십일월 달 이제 한 달 반, 두 달 남았는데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짓는 게 어떠, 얼마나 중요한 일이라는 걸 아, 알지 왜 몰라. 막 정, 아주 중요한 거야. 이쁘게 마무리하고 이쁘게 헤어지는 건 정말 중요한 거야. 내가 부끄러움이 없어야 될 거 아니야. 부끄러움이. 근데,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애가 공부를 안 해. 그렇다고 야, 너 이제 그만해. 어차피 안 할 건데 학원 나오지 마. 돈 아까워. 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안 되지. 오해하지 말라니까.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인데 이거 내가 책임지려고 끝까지 붙잡고 가는 거야. 응? 이때 멘탈 나가는 애들이 내가 봤을 때 구십구 퍼센트야. 아주 최상위권들도 멘탈 나가. 멘탈 나가. 정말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에 대해서 에너지도 쭉 떨어져 있는 상태고, 그런데 왜 여기서 문제가 되냐면 유월 달에 그 무시무시한 언니 오빠들이 들어오더라도 이때 제 학생들이랑 학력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 사실 별로 안 납니다, 사실은. 그런데 시월, 십일월에 재수생들은 알아. 내가 작년에 그 미친 짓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여기서 재수학원에서 이 짜증나는 짓을 일 년 동안 내가 또 했다는 걸 알고 있다고. 걔들은 이때 해냅니다. 여기서 격차가 확 벌어지는 거야. 이게 되게 많이 봐요. 되게 많이 봐. 구월 달까지 그나마 격차가 많이 없었는데 시월, 십일월 보내고 십일월 중순에 이제 수능 봤는데 그 점수의 격차는, 아니 실제로 국영수 세 과목의 등급이 여섯 개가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봐요. 국어가 사 등급이었는데 육 등급, 삼 등, 수학이 삼 등급이었는데 오 등급, 영어? 영어는 사실 등급 떨어지면 안 되잖아. 이 등급이었는데 오 등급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 진짜 많이 봅니다. 저희가 진짜 많이 보기 때문에 이게 평범한 고삼들이 망해가는 과정이에요. 망해가는 과정인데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선생님이랑 공부하는 학생들, 선생님 지금 고삼 십팔 년 차. 고삼 십팔 년 차예요. 고삼만 계속 하고 있는, 고삼만 계속. 왜 모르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아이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왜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같이 해주려고 하는 거잖아. 같이 해주려고. 일단은 시작부터 선생님이 너무 무시무시하고 초치는 얘기를 해서 미안한데, 그러면 이제 바꿔볼게, 선생님이. 선생님이 이렇게 비관적인 사람은 아니니까 우리가 니네가 전부 다 이렇게 될 거다라고 절대 생각하고 싶지 않아, 선생님은. 응? 선생님은 그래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눠 가지고 뭐 멘탈적인 부분에 대한 학습법, 이제 학습법인데, 두 번째는 선생님이 아주 수학에 대한 학습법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 첫 번째는 전반적인 학습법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요거 마무리 지으려고 하거든. 어, 요거 정리하고 계속 가보겠습니다.